이별 없이 눈물 없이 커가는 삶이 있을까요? 게다가 섬에서 살다 보면 누구나 바다가 낸 상처 하나쯤은 안고 살아갑니다.
옛날에는 기상이 별로 안 좋아서 그 정보를 못 들으니까 배가 출항을 하면 바람에서 안 돌아오는 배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부모님이 고기잡이 나가서 오형제가 부모님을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됐다는 바위입니다. 오형제 바위.
김유호 선장도 오형제 바위처럼 바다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이곳에 서면 지금도 그때의 기다림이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그때 기억이 나죠. 아버지는 큰 거인 같았죠. 꽃게도 많이 잡고 만선하고. 그때 당시 처음 저희 마을에 흑백 텔레비전을 아버지가 사오셨어요. 그때 대단하게 아버지를 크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 맛에 저도 배를 했나 봐요.
아버지의 몸에서 나던 비릿한 그 바다 냄새가 그리워 자신의 삶도 두려움 없이 고향 바다에 맡겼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나갔다면 안 돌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늦게 찾으신 분도 계시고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냥 가시고 그 뒤로 그냥 안 오시고 말았죠. 그렇죠. 특히 저기 이 바위 보면은.
그때 김 선장의 나이 겨우 16. 시신도 찾지 못하고 아버지를 떠나보낸 서름이 세월이 가도 가시지를 않습니다. 바다에 기대어 사는 섬 사람들은 바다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풍어제의 의미는 생과 사의 곡절이 어차피 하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세찬 파도에 생계와 목숨을 내맡긴 이들의 제의식은 바다의 화해를 청하고 뱃사람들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대박나고 어? 풍어 기원합니다. 갑오년생.
올 한 해도 그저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처연하게 후벼내리면서도 흥겹게 걸진 김 선장의 춤사위가 어느샌가 맺힌 것을 다 풀어냅니다. 그래서 삶은 또 지속되나 봅니다. 봄으로 가는 길을 잃은 물기가 하얗게 눈이 되어 내리는 섬마을의 아침.
아빠 간다.
아빠
아빠 뽀뽀. 응, 아빠 뽀뽀.
라임이 아빠 다녀오세요 해봐. 옳지. 빠빠 하고 빠빠.
간다, 갔다 올게.
응.
변함없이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아, 오늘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요. 아우, 전기차로 나가야 돼요.
왜 그렇죠?
바닥이 엄청 미끄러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토바이나 일반 차들은 잘 못 다녀요. 근데
2년 전만 해도 아스팔트 대신 포장되지 않은 흙길이었으니 이만해도 감사한 일입니다. 만남과 떠남, 기다림이 이어지는 선착장으로 향하는 길. 궂은 날씨 때문에 혹여 못 올까 기다리는 마음도 초조해집니다. 벼락률이 높은 겨울날엔 무태서 날아든 소식도 더디 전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서두르게 된다는 춘식 씨. 집배원의 마음 같아선 오늘도 반가운 소식뿐이겠죠? 칼바람이 파도를 깨뜨리는 추운 날에도 육촌지간인 자매는 굴을 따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이게 갯바위 곁에 사는 보람이죠.
우리들 처녀 때는 또 이놈을 좌가지고 저 인천 상해로 팔라가.
그거 굴 따가지고 인천 가서 아이고 언니 그 호떡이 얼마나 맛있나? 그 호떡 사 먹고 저 눈깔 사탕이라고 지금은 사탕 그런 거 있나? 큰 거. 그전이 1원이 하나인가? 알사탕. 그놈 사 먹고 온다고 가고.
저 월미도 다리 거기를 가는데 들어가는데 뭐에 시커먼 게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큰아버지 큰아버지 이렇게. 왜 그러니? 저 돼지가 막 기어댕겨 그렇게. <laughs>
차 댕기는 거 보고.
내가 이 차 댕기는 거 보고 큰아버지 돼지가 막 기어댕겨 그렇게.
응.
아니다 그게 차다. 그래서 그리고 들어가니까 그렇게 땅이 물렁물렁하고. 그래.
아, 그땐 차도 못 보셨어요?
아이 여기서 살았으니까 어슬 여기 그니까 어슬 했지.
그렇지 여기서 살면 차가 뭐여. 그렇게 닷새 해서 인천을 간 거야. 닷새. 여기서 배 가지고 닷새를 갔어. 인천을.
돛담배지 돛담배.
돛담배 가지고 닷새를 간 거야.
돛담배가 여객선으로 바뀌고 소녀가 주름진 할머니로 변했어도 대이작도 굴 따기는 여전합니다.